저 보훈처장님, 보훈처장님, 예, 어, 집회 참여 보훈단체 처벌을 하겠다, 입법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네.
이게 가능하다고 보세요? 짧게 짧게 말씀해 주세요.
네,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법적 검토, 형평성, 실현 가능성 이런 거 다 검토하셨나요?
네.
어떻게 검토를 하셨습니까?
저희 그 보, 법무 담당관하고 어, 검토를 했습니다.
법무장관, 법무 담당관이 무엇을 검토했습니까?
법적으로 어, 위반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검토를 했습니다.
근데 위반할 수 있다 그래요?
네.
그러면 제가 하나 묻겠습니다. 짧게 해주세요. 다른 국가에서 지원받고 있는 단체들도 지금 정치 집회를 하고 참여하고 있다고 그러면 그런 거 알고 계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어디 어디 하고 있습니까?
뭐 정확하게는 제가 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니, 처장님, 입법 예고를 하고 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형평성이 맞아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떤 형평성을 얘기하?
자, 사삼 단체 삼십억 지원했어요, 안 했어요?
사삼 단체.
민주노총에 육억 팔천 서울시에서 지원했어요, 안 했어요?
아, 그건 제가 자세,
그것도 모르고 무슨 입법 예고, 입법 예고를 합니까? 보훈단체 아니라고 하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보훈단체는 이걸 아셔야 돼요. 다리 한 짝, 팔 한 짝 목숨 걸고 없는 사람 많이 있고 고엽제를 뒤집어 쓰고 국가를 위해서 피 흘린 분들에 대해서 국가가 그분들에 대해서 공간을 주고 운영비를 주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지 않은 기관도 국가가 돈을 줘서 지금 경비를 대주는 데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국가를 위해서 헌신한 분들에 대한 예우적 측면에서 여기에 돈을 대고 있는데 이분들이 정치 참여를 하든 안 하든 그거를 국가가 왜 제어를 하려고 그럽니까?
정치 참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편향적인 정치 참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기준이, 그 기준이 어디 있어요?
왜냐하면 의원님, 의원,
편향인지 아닌지 어찌 알아요? 그러면 자, 보십시다. 그러면 사삼 단체나 민주노총은 지금 편향되게 안 합니까? 그쪽에 가는 세금과 보훈단체에서 주는 세금이 틀립니까?
의원님, 아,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다리도 없고 손도 그러고 뭐 희생과 헌신을 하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희생과 헌신한 분들에게 저희들이 이런 어떤 정쟁의 그 장소까지 소환되는 거에 대해서 저도 굉장히 가슴 아프게 생각하고 어, 있습니다.
짧게 하세요. 짧게.
근데 그 이유는 지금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의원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지난 정권에서 편향적으로 얼마나 많은, 네, 그리고 그게 지금 드러나 있, 있습니다.
자, 그만하세요. 그러면 사삼 단체나 사삼 단체나 민주노총이 그런 거리로 나가고 사드 반대하고 모든 걸 하는 건 뭐라고 설명하시겠습니까?
저는 저희 보훈가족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분들은 말입니다. 이분들은 국가 수호를 위해서 미군들하고 같이 일한 분들이 있어요. 미국 하는 거에 찬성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경비로 준 걸 가지고 버스 대절하고 해서 갔습니까? 아니면 자체적으로 갔습니까? 또 하나, 헌법 이십일 조에 보면 집회 자유의 결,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어요. 이거 검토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집회 결사의 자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분들이 가면 안 됩니까? 국무위원이 되면 이런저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발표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지금 어떤 것도 검토가 제대로 안 돼 있잖아요. 형평성도 안 맞고 헌법 법률도 검토를 안 했고 어쩌자는 겁니까? 지금 국무위원들이.
의원님 지금 입법 예고 중에 있으니까 아, 그런 걸 좀 더 면밀하게 검토하고 의견을 받아서 의견
입법 예고 중이면 입법 예고하기 전에 국무장관은 충분히 검토를 해야 합니다. 안, 그리고 다른 데고 형평성을 맞추셔야지요. 지금 형평성이 맞지 않지 않습니까? 국가라고 하는 것은 균형 있게 운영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다른 단체와의 어떤 비교나 형평성은 저는 거기에는 형평성이 어울리지 않다, 않는다고 보고요. 보훈단체이기 때문에 에, 저는 에, 그 보훈단체의 명예와 아, 그런 거에 손상이 된다고 봐서 어, 여러 가지를 검토해서 지금 입법 예고 중에 있는 것입니다.
예, 자, 이제 자 수고하셨어요. 자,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습니다. 다음은 어, 다음은 존경하는 박완주 의원님.